모두 영업 노하우인데.
그냥 알려줘도 괜찮겠어요, 이런 거? 지금 우리 수백만 <laughs> 구독자님들한테 이거.
여기 구독자들만 알고 계세요. <laughs> 딴 데 얘기하지 마시고.
아, 진짜. 안녕하세요, 입질의추억입니다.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. <laughs> 오늘은 저 혼자가 아니라 오늘 마포 니찌니찌 대표님, 오너 셰프님을 또 이 자리에 모셨습니다. 요새 이제 뭐 오마카세 수요도 많고 하다 보니까 고급 일식집이나 호텔에서 전복 요리라고 한다면 거의 전복찜 형태로 많이 나오잖아요. 거기에 내장이죠. 게우소스로 찍어 먹거나 이런 형태를 제가 접하면서 아, 이거 집에서 좀 쉽고 간편하게 해 먹을 수 있으면 뭐 누구를 초대해서 접대를 할 때 굉장히 좀 칭찬받을 것 같은 느낌이 들었는데 저는 할 수 없고, 그래서 제가 오늘 불렀습니다.
아, 예.
<laughs> 항상 전복찜을 하나요?
감사합니다. 자, 예, 항상 합니다.
항상.
항상 매일.
그러면 오늘 주제를 떠나서 개인적으로 여쭤보고 싶은 거는, 전복을 가지고 사실 다양한 조리법이 있잖아요. 뭐 구워 먹기도 하고 생으로 먹기도 하는데, 전복의 맛과 향을 가장 오롯이 느낄 수 있는 조리법을 추천한다면 뭐가 있을까요?
전복찜이 되겠고요. 좀 이렇게 저온에다가 살을 아주 릴렉스하게 아주 그냥 부드럽게 만들어줄 수 있는 게 전복찜이죠.
그러면은 저온에 한 얼마나 쪄야 돼요?
전복 상태랑 상관없이 두 시간은 기다려야지 더 맛있는, 예, 요리가 완성이 되죠.
오늘 제가 좀 큰 전복을 준비했는데, 보통은 소비자분들이 마트에서 구매하는 게 한 십이, 십삼 미부터 이십 미 사이 정도란 말이에요.
네.
크기가 작은 것도 두 시간? 똑같나요?
네, 똑같습니다.
고온에다가 하면은.
뭐 우리가 뭐 고기 구울 때도 센 불에다가 구우면은 겉에만 바짝 익으면서 근육들이 이제 탁 놀래면서 이제 좀 질겨지는데, 좀 저온에다가 오래 은근히 구워주면 좀 부드럽게 드실 수 있죠.
맞아요. 그래서 안에 즙도 촉촉하게 가두어지게 하기 위해서 수비드 이런 조리 방식도 많이 하더라고요.
네. 네네네. 내장을 갖다가 이용한, 예, 전복 내장 소스를 갖다가 또 만들어 보려고 준비했습니다.
알겠습니다. 너무 아무쪼록 잘 부탁드리고, 저도 옆에서 한 수, 한 수가 아니고 한 두세 수는 배워야 될 것 같은데. <laughs> 그런데 제가 생각하기로는 전복을 가장 폼나고 정말로 맛있게 먹을 수 있는 조리법 중에 하나라고 생각하거든요. 요것도 한번 기억해 두셨다가 해주시면 아마 사람들한테 많이 칭찬을 받을 수 있는 그런 음식이 아닐까 싶어요. 일단 전복을 오늘 준비했는데 완도산 활전복 양식입니다. 이게 어제 왔어요, 택배로. 그리고 냉장고에다가 제가 보관을 해뒀는데 살아있을지는 잘 모르겠습니다. 예. 자, 일단은 예, 살아있네요, 아직도.
오, 살아있네요.
얘들이 서로 엉겨 붙어갖고, 엉겨 붙은 게 좋은 거예요. 서로 흡착력이 있으니까. 몇 마리예요? 다섯, 여섯, 일곱 마리인가요? 팔 미리를 보내셨네요. 예, 예, 영 점 맞추고 두 개, 네, 다섯 개, 여섯.
재설게요. 네.
팔백구십 얼마? 예, 일 킬로그램 조금 넘어가네요.
팔미였네요.
보통 여러분 칠, 팔 미, 뭐 구 미, 십 미 이렇게 팔잖아요. 칠, 팔 미라고 적혀 있으면 팔 미라고 생각하는 게 나을 것 같아요. 이게 가격이 제가 정확히 기억 안 나는데 한 칠만 원대나 팔만 원 초반. 요즘에 이 큰 사이즈가 오히려 또 품귀 현상을 빚고 있다고 해요. 가을에는 큰 사이즈가 많이 남아돌았는데 지금은 또 귀해서 가격이 올라갔다고 합니다. 전복 찌는데 어떤 사이즈가 제일 좋아요?
매장의 이제 단가에 따라 다르지만은 저희 매장은 뭐 십미 사용하고 있어요.
십 미 정도만 해도 꽤 큰 전복이에요. 보통 이십 미, 삼십 미도 있으니까.
짜잔! 예, 집에 누구나 다 있죠? 살짝 약하게 물을 틀어서 여기 보시면은 까만 거를 다 제거를 해줘야 돼요. 그리고 여기에 이제 진액이 묻어요. 이거 한 번씩 훑어주고 또 닦아주고. 이 진액 안에 세균들이 많이 있어요. 깨끗하게 닦아주셔야 돼요. 예, 전복 깨끗하게 세척했고요. 좀 더 이제 부드럽게 더 맛있게 하기 위해서는 전복 위에다가 이 무를 갖다가 얇게 썰어서 위에다가 한 장씩 올릴 거예요. 전복 크기에 맞게 이렇게 한 삼 밀리미터 정도?
네. 개인적으로 궁금한 게 하루에 전복 한 몇 마리 정도 쓰세요?
십 미 사다가, 예, 하루에 일 킬로그램?
아, 그냥.
솔직히 쪄놓고 이거 하루에 다 못 먹을 수도 있잖아요. 일주일까지 그냥 냉장 보관하셨다가 전자레인지에 뭐 한 십 초? 이십 초 정도 뭐 돌리셔도 되고, 아니면은 밥솥에 오 분 정도 넣어놨다가 이제 드셔도 됩니다.
네. 어.
가장 작은 최대한 약불, 꺼질랑 말랑하는 그 약불로다가 그 정도 온도가 보통 한 칠십 도?
음. 칠십 도.
예, 네, 칠십이 도.
어우, 칠십이 도.
예. 여기는 지금 요 바닥 찍은 거고, 요 끝선, 끝선 라인 했을 때 칠십 도 나오죠. 인덕션으로 할 때는 제품 제조사마다 다른데 음.
네.
거의 한 이 번 스위치에다가 해놓으면 될 것 같아요. 기포가 뽀글뽀글 올라오면 안 돼요.
그게 한 팔십 도 이상일 것 같아요. 그렇죠?
그쵸, 기포 올라오는 거 이제 끓기 시작한다, 기포가 올라오는 거. 맛있어지는 시간이 두 시간. <laughs> 네네.
시간이 좀 걸리네.
딱 두 시간 딱 맞네요.
두 시간. 한 열어보겠습니다. 자.
하나, 둘, 셋! 예, 와.
무 냄새가.
예, 예. 껍질하고 내장을 갖다 이제 분리를 할 거거든요. 이 생전복일 때 또 이제 숟가락으로 분리를 하잖아요. 근데 이거는 찐 거라서 살며시 그냥 다, 예, 주둥이, 이빨 이건 버리고.
아, 예, 저는
알다시피 요 라인이 모래집 라인인데 회는 요거 도려내고서 무침해서 이제 보통 먹고, 지금 이 익은 거는 그냥 사용해도 상관이 없습니다.
예.
전복을 일단은 분류를 할게요. 요 이빨 껍질은 이따가 데코 할 거니까 이따가 모아놓고요.
이 전복찜 같은 경우는 주로 보통 오마카세에서는 거의 이게 많이 나오더라고요.
그렇죠. 오마카세에서는
나오는 건 좋은데 딱 두 점 나와. 먹고 나면은 더 먹고 싶은데 너무 감질맛 나는 거예요.
네, 그렇죠. 오늘 시원하게 한번 드셔보세요.
아, 진짜.
시원하게.
<laughs>
아까 무 이거 뭐 국 끓여 드실 거 버리고.
아니, 아니. 이미 무즙이 다 빠져서요. <laughs> 별로.
일단은 내장하고 다 분류를 했어요. 그러면 이 내장 가지고 소스를 만들 거예요.
비밀 레시피예요?
모두 영업 노하우인데
알려줘도 괜찮겠어요, 이런 거? 지금 우리 수백만 <laughs> 구독자님들한테 지금
여기 구독자들만 알고 계세요. <laughs> 딴 데 얘기하지 마시고.
그러고 보니까 지난번에 메로구이 하셨을 때도 그 무슨 댓글이 있었다면서요, 거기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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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죠. 예, 댓글에 잘 사용하고 있습니다.
업장에서. <laughs> 이것도 예, 공개한 만큼 잘 사용해 주시면 됩니다. 예, 특별히 제가 귀하게 여기는 칼입니다. 자,
짜자잔. 이거 피피엘 아니죠?
예, 피피 아닙니다, 그건. 예.
한 점 따뜻할 때.
질긴데요?
예?
질긴데요?
질이다고요?
질긴데요?
질기다고요? 진짜요?
아니요.
<laughs> 깜짝 놀라요, 진짜. 사람 데려다 놓고 말이야.
식감이 되게 특이한데 조금 과장해서 말씀드리면 겉에 표면은 비누같이 미끌미끌해요. 이 싹 들어가면서 야들야들한데 살캉살캉 씹히는 이게 매력 있네요.
그만 느끼고요. 이제 소스 만들어 볼게요. 네. 이게 전복 일 킬로그램에서 나온 아까 내장 그대로 해서
네. 아, 전복에 붙어있는 살도 같이 그냥 갈아버리는 거네요, 이거. 네.
버터가 들어갑니다. 프라이팬에다가 이제 구워 먹을 때 버터를 많이 넣고서 굽잖아요. 전복하고 궁합이 가장 잘 맞아요. 백십육 그램 버터.
여기 지금 다 싹싹 긁으면 삼십 그램 돼요.
그 다음에 중요한 거 이제 간 맞추는 거, 간장. 국간장 빼놓고 진간장 다 쓰면 돼요. 또 뭐야?
진간장, 양조간장.
진간장 십오 그램, 미림.
미림. 조심해야 될 게 맛술이라고 해서 식초 같은 게 들어가는 게 있어요. 그런 거는 안 되고, 이건 특정 상표이긴 한데 미림이 안전합니다.
미림 사십 그램.
사십 그램.
설탕. 네, 설탕 십오 그램. 십오. 청하나 사케라든지 청주로다가 이제
소주는 안 돼요?
소주 뭐 하시려면 하세요. 그 다음에 맛은 제가 책임 저한테. <laughs>
제 어줍지 않은 상식으로는 청하가 없어서 소주로 넣어야 된다 했을 때는 바-, 양을 반으로 줄이면은 괜찮지 않나 싶어요. 자, 요것도 십오 그램이 들어가면 됩니다.
네, 참기름 뭐 한두 방울 이렇게 넣는다 생각하고요.
네.
위아래로 골고루 곱게 갈아야 되겠죠. 곱게.
저 초밥을 만들게요. 저기 이거는 족초입니다. 고하쿠 식초라고 족초인데 미들급 스시야에서 많이 쓰는 건데요. 집에 흰쌀밥, 근데 약간 꼬슬꼬슬하게 지어야 되는데 그게 어렵다면은 그냥 햇반 쓰시는 게 좋습니다. 햇반 한 공기 기준으로 소주잔 반잔, 조금 큰 소주잔이긴 해요. 요 족초를 할 때는 설탕 안 넣습니다. 식초가 사라면 소금은 일 정도. 김 모락모락 날 때, 어우, 때.
소스, 아까 만들어 놓은 소스를 오늘의 요리를 올려드리겠습니다. 요리는 완도 전복으로 두 시간 동안 찐 전복찜을 준비해드렸습니다. 맛있게 드십시오.
아, 고맙습니다. 이렇게 이런 느낌.
아, 근데 요거
와, 먹자마자 아, 천국이 열리네요, 입안에서. 혀가 딱 닿았을 때 미끄덩거리는 그 질감이 너무 기분이 좋고 되게 복잡하고 오묘한 맛이 나네요. 소스에서 전복 내장에 대해서 거부감을 가지신 분들이 분명히 있을 건데 술도 들어가고 이것저것 양념이 들어가니까 내장을 먹는다는 느낌은 전혀 안 들고 되게 잘 만든 곱게 간 소스를 먹는 것 같아요. 네. 그리고 지금 초들이 이 밥이랑 누가 만들었는지 모르겠지만 되게 잘 어울리네요, 지금 이게. 이 전복 소스랑 만나면서 탁 치고 들어오면서 짠맛도 탁 치고 들어오는데, 네, 알겠습니다. 그러면은 플레이팅 한번 해볼까요?
속살부터 썰어도 되고요. 이렇게 썰어도 되고 상관은 없어요. 그건 상관이 없다. 근데 썰 때 살짝 모양을 내기 위해서.
그게 약간 문어 다리 써는 거랑 비슷하네요.
그렇죠, 그렇죠. 문어 썰듯이.
계단식 써는 거.
포인트가 흐느적 흐느적. <laughs> 네, 그렇죠.
약간 빵칼로 쓴 것처럼 요철을 일부러 낸 게 식감 때문에 그런 거예요, 이것도요?
이게 전복 잡을 때 아까 뭐라 했어요? 미끄덩거린다 그랬죠.
네.
젓가락질 할 때 안 미끄러지라고 층을 내주는 거죠. 이렇게 해서 예. 그러니까 한 마리 다 올라갔습니다 라고 이렇게 되고 한 마리 다. 예. 저도 깜짝 놀랐습니다. 어, 이거 접시가 넘쳐나네요 지금. 이렇게 같이 밥까지 담으면은 플레이팅이 딱 되겠죠?
지금 이거 팔 밀리미터짜리 전복이 여섯 마리나 들어갔는데 단품으로 만약에 판다면 이거 얼마를 받아야지 될까요?
두 마리에 한 삼만 오천 원?
두 마리에 삼만 오천 원? 여섯 마리니까 <laughs> 집에는 유일한 사케인데 저 사케는 잘 몰라요. 제가 가장 어울리는 술 같아서 제가 준비를 했습니다.
네, 순서가. 예. 푹 담가서. 예. 여기가 전복 맛집이네요. <laughs>
와, 뭐 할 말이 없다.
찔 때보다는 온도가 좀 많이 차가워졌는데도 불구하고 맛이 살아있어요.
여전히 야들야들하고, 사실 저는 개인적으로 같이 먹는 것도 좋은데 저는 전복은 전복대로 따로 찍어서 먹고 그 다음에 밥을 대충 이렇게 비벼서 밥 따로 먹고, 이것도 좋은 것 같아요. 어우. 햇반이라서 조금 아쉽긴 해요. 좀 탱글탱글하게 싸, 밥알이 좀 살아있는 그런 거 많이 쓰잖아요, 초밥밥은요.
네.
그러면 조금 더 안에 알알이 씹히면서 너무 맛있네요.
다 드셨어요? 네. 보통 한 잔 먹고 컷하는데 오늘은 두 잔까지 가네요. <laughs>
아, 진짜.
근데 전복 말고도 소라도 이렇게 해서 드시면 부드럽게 먹을 수 있죠.
어, 그래요?
네.
소라는 또 특유의 쌉싸래한 향이 좀 있잖아요. 전복은 그런 게 덜하니까 호불호가 좀 적은 것 같아요, 이 전복은. 근데 한간에 또 보면은 전복이 너무 고급 식재료로만 부각이 된 나머지 가격에 거품이 낀 게 아니냐, 막상 이거를 눈 감고 먹어봤을 때는 그냥 조개 일종 아니냐, 좀 부드러운 조개 정도? 근데 이게 왜 이렇게 비싼지는 모르겠다라고 하시는 분들도 있어요. 하지만 이 전복을 많이 쓰는 데는 다 이유가 있다라고 저는 생각해요. 얘는 왜 이렇게 고급 식재료를 이렇게.
지금 저한테 질문하신 거예요? <laughs> 알고 있는 걸 왜 물어봐요, 저한테?
아니, 그게 아니라 <laughs> 그게 아니라 셰프님의 생각이 궁금해서.
<laughs> 솔직하게 말씀드리면 뭐 다 누구나 다 좋아하시잖아요. 뭐 삼계탕에도 전복, 해물탕에도 전복 넣고
왜냐면 전복이 들어가면 가격이 올라가더라고요. 아, 근데 또 이런 생각 해봤어요. 말씀을 듣다 보니까 만약에 전복이 없었으면 대체할 수 있으면서 전복이랑 또 비슷한 맛을 낼 수 있는 저렴한 조개가 있다면 뭐가 있을까?
이 대체 불가하지 않을까요? 전복은 그냥 전복.
없는 것 같아요. 그게 있었으면 그게 아마 주인공이 됐겠지. 대체 불가하기 때문에 그런 것 같아요.
피디님 좀 드세요. 저는 이거 뭐 예. <laughs> 자,
아무튼 이렇게 해서 저희가 고급 음식점에서나 맛볼 수 있는 전복찜을 어떻게 하면 가정에서도 한번 해볼 수 있지 않을까 제가 고민을 했는데, 결국에는 이제 노하우가 있으신 셰프님이 이렇게 또 전수를 해주셔갖고 아마 이거 보고 또 많이 따라 하시는 분들 계실 것 같아요. 또 신규 업장들이나 이거 전복찜 정확한 레시피를 모르시는 분들도 분명히 계시잖아요. 그분들한테 많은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. 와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.
네. 아, 마무리 잔 한잔 하고 끝내죠, 빨리.
예, 아주 좋게. <laughs> 네.
예. <laughs> 짠.
아, 너무 맛있네요.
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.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
아, 이, 아, 너무 맛있는데? <laughs>